부모님과의 갈등, 어려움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아요. 처음 이렇게 오시는 분들께 굉장히 좀 양해를 구하고 하는 말인데, 부모님의 사과를 포기하라고 사실은 말씀을 드려요. 본인에게 집중해서 본인이 먼저 바로 서게 된 뒤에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그 과정에서 사과를 받으시라고 말을 조금 돌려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우체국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 정신과 전문의가 보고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연이 한 편 도착했습니다. 제 탓만 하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대생입니다. 저의 과거를 돌이켜보면 항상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었고 중학생 때 가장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 저와 성향이 맞지 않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 자체가 힘들었고 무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든 나머지 울면서 부모님께 힘들다, 전학 가고 싶다 등 이야기를 했는데 덩치도 큰 게 왜 못 이기냐, 너도 잘못한 것이 있으니까 그런 것 아니겠느냐 등 말이 지금까지도 엄청난 상처로 남았습니다. 이후에는 진로 문제까지 겹치면서 3년 전 처음 우울증이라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그때도 부모님은 너만 힘들 줄 아냐, 너는 항상 부정적인 생각만 해서 그렇다 등 말로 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3년 전부터는 자꾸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자기 비관에 빠지게 됩니다. 얼마 전 상담을 받기 시작했는데 아직 특별한 차도는 없고 상담사분께서 부모님을 모시고 상담해 보는 것이 어떻냐 해서 어머니와 함께 상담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께서는 나는 같이 상담 안 받으면 안 되냐, 다른 사람 앞에서 돈까지 주면서 우리 얘기를 하는 것이 싫다 등으로 또 다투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픈 게 이룰 수 없을 정도로 큰 바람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이 저에게 미안해하는 날이 올 수는 있을까요? 네. 사실 진료하면서 이 문제를 말씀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제 사람이 가까운 만큼 서로에게 힘도 많이 주지만 상처를 주는 일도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의 갈등, 어려움 때문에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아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제가 꼭 말씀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삶을 살면서 선택을 하는 게 생각보다 그리 많지 않아요. 오늘 밤 뭐 먹을까? 내일 저녁 뭐 먹을까? 이런 거는 선택을 할 수는 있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태어나는 것, 그리고 부모님을 결정하는 것, 이런 것은 내가 선택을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주어진 거죠. 그래서 부모님과의 문제에 대해서 다들 좀 갈등, 절망이 많으신 것 같아요. 부모님에 관한 문제들 중에 핵심은 폭력 또는 폭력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를 상처 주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이 나에게 사과를 할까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나에게 사과를 하면은 내 상처가 다 이제 회복이 되고 나는 바른 삶을 살아갈 것 같거든요. 그런데 냉정히 얘기하면 이게 순서가 조금은 달라져야 합니다. 내가 먼저 회복이 되고 그 다음 부모님이 회복이 된 다음에 부모님이 사과를 하시는 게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순서예요. 부모님이 자녀분들을 어렵게 양육을 하셨어요. 부모님이 약간 이렇게 굽어있는 상태에서 양육을 하셨고 그 상태에서 자녀분이 자라셨기 때문에 부모님도 이렇게 굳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굽어있는 상태로 세상을 보시는 거죠. 이게 바로 아까 표현하신 자기 비하예요. 내 잘못이 아닌데 내 잘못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지금은 이 굽어있는 사람 둘이 계속 만나기 때문에 이게 펴지지를 못해요. 점점 더 굽으면 굽었죠. 그래서 사과가 나올 리가 없습니다. 내가 현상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데 이게 사과가 어떻게 나오나요? 그래서 부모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예민한 거다? 아니면 네가 좀 그 생각을 안 하면 된다. 다른 애들은 다 괜찮다. 이런 식으로요. 이게 굽어있음의 증거죠. 그래서 지금은 개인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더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은 자책하는 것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은 굽어있는 게 이제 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부모님을 만나게 되면은 부모님도 점점 펴지게 돼요. 건강함이 이제 건강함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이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본인이 한 말, 본인이 한 행동을 다시 검토를 해보셨을 때 분명히 사과를 할 마음이 드실 거고, 그때가 돼서야 건강해진 질문자분께 사과를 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드리고 나면은 다들 그러면 그때가 오는 거냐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분명히 그때는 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의 문제죠. 그래서 처음 이렇게 오시는 분들께 굉장히 좀 양해를 구하고 하는 말인데, 부모님의 사과를 포기하라고 사실은 말씀을 드려요. 불가능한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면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상처를 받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그 목표를 포기하시고 본인에게 집중해서 본인이 먼저 바로 서게 된 뒤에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그 과정에서 사과를 받으시라고 말을 조금 돌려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진정한 사과를 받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상대방이 진정한 사람이 돼야 진정한 사과가 나오잖아요. 상대방이 굽어있는 상태를 지금 알고 계시니까 이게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먼저 본인이 바로 서고 그 바로 서는 것을 위해서 치료를 계속 지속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